단지 계약직이라는 이유로 제 결혼을 막는 아버지의 속마음은 대체 뭘까요? 제가 3년 동안 정말 아끼고 사랑했던 여자친구와 드디어 결혼을 약속했어요. 모든 것이 완벽할 줄 알았는데 저희에게 예상치 못한 시련이 닥쳤습니다. 바로 저희 아버지의 강력한 반대 때문이었죠. 아버지가 반대하시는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. 여자친구가 안정적인 직업이 아닌 공연기획사 계약직이라는 사실이었죠. 저는 여자친구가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일하고 있고 정규직 전환도 앞두고 있다고 간절히 설명드렸어요. 하지만 아버지는 그저 결혼은 현실인데 계약 끝나면 너희 둘이 어떻게 살 거냐는 걱정만 하셨습니다. 그리고 며칠 전 아버지는 저에게 정말 무거운 말씀을 하셨습니다.
만약 너가 결혼을 억지로 강행하면 나는 이 결혼을 인정할 수 없다. 유산 문제까지도 다시 생각할 수밖에 없다.
아버지가 저를 생각하는 마음은 알겠지만 그 말이 너무나 가슴 아팠습니다. 이 모든 상황을 알게 된 여자친구는 결국 울음을 참지 못했습니다. 저에게 내가 너희 아버님 말씀처럼 불안정한 사람인 것 같아. 너에게 짐이 되는 건 싫다면서 결국 눈물을 머금고 이별을 통보하더군요. 사랑만으로는 안 되는 걸까요? 저는 지금 저를 낳아주신 아버지의 염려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선 저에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이 가장 현명하다고 조언해 주시겠어요? 아버지와의 관계와 현실 사이 여러분의 진심 어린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